큐봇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API 키를 사용하여 빙엑스 계정을 큐봇 trading 플랫폼에 연결하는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노트북이나 PC 빙엑스 계정에 로그인하십시오. 메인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 개인 계정 아이콘 클릭, API Management 클릭, Create API 버튼 클릭, API 키 이름 입력, API 권한에서 Spot Trading 체크, Perpetual Future Trading 체크, IP 주소 입력을 위하여 큐봇 trading 플랫폼을 방문합니다. 큐봇 trading 플랫폼의 메인 화면에 로그인합니다. 오른쪽 상단 아바타 계정 섹션 클릭, API Management 클릭, 그 다음 화면에서 빙엑스 로고 오른쪽 플러스 클릭, IP 리스트를 복사하고 빙엑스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IP 항목에 붙여넣기 하고 Confirm 클릭, 이 단계 인증을 하세요. 빙엑스 API 키가 생성되었습니다. API 키와 secret 키를 복사하여 큐봇 trading 플랫폼에 붙여넣기. Test and Save API 버튼 클릭. 축하합니다. 에이피아이가 성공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큐봇 trading 플랫폼에서 알고리즘 trading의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즐거운 거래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